음, 여러분은 뭘 포기했나요? 그리고 무엇을 선택하셨어요? 포기했다고 꼭 실패한 것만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따뜻한 목소리 힐링톡 이야기하고 싶은 이해입니다.
저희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일이에요. 학교 후문 앞에는 작은 피아노 학원이 있었는데 그 앞을 지나갈 때 피아노 소리는 저의 하굣길을 한참이나 붙잡아 놓았죠. 어느 날 용기 내어 학원 문틈 사이로 들여다보니 피아노 앞에 앉아있는 친구들이 보였어요. 그들은 천사같이 예뻐 보였고 저도 그곳에서 피아노 치는 상상을 하며 행복에 젖었습니다. 그때부터 저의 꿈은 피아니스트, 아니 정확히 말하면 피아노 연주하는 사람 정도라고 할까요? 음악 시간이 되면 양손을 책상 서랍에 넣고 피아노를 치듯 손가락을 움직였어요. 마치 최고의 피아니스트가 된 것처럼. 하루는 용기 내어 엄마, 나 피아노 학원에 다니고 싶어. 엄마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은 채 피아노 학원이 얼마나 비싼데 주산학원이나 다녀. 단칼에 거절했어요. 그때부터 엄마 뒤를 졸졸 따라다녔죠. 빨래를 할 때도 식사를 준비할 때도 잠자리에 드는 순간까지, 그리고 이틀간의 단식투쟁까지 하면서 여덟 살짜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봤지만 어떤 희망도 발견할 수 없었죠. 그렇게 피아노를 포기했고 주산학원으로 발길을 돌렸답니다. 어른이 된 후 저는 돈이 생기자 가장 먼저 피아노를 샀고 그때의 열정은 사라졌지만 밤마다 피아노 앞에 앉아 연습하는 저의 모습에 엄마는 피아노 학원을 보내주지 못한 것에 많이 미안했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많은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되죠. 그리고 그 선택의 갈림길에서 그만큼의 포기를 하기도 하고, 지금 내 상황에 비추어서 삶의 무게에 짓눌려서 혹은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 포기라는 선택을 합니다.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말 그대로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지만 때론 더 나은 선택을 위한 포기도 있어요. 태권도 선수를 꿈꾸던 친구는 지금 제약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주말마다 사회인 야구 시합에 나가던 다른 친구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사회인 야구팀을 그만두었죠. 하고 싶었던 일도 목표했던 꿈도 지금 우리의 일상에서도 우리는 언제나 포기라는 선택과 필연적으로 마주합니다.
이렇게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포기라는 선택을 사람들은 꺼려요. 포기한 선택은 무섭죠. 끝까지 해내지 못하고 중간에 멈춰버리는 것이니까. 내가 나약하고 끈기 없는 사람이라는 반증이니까. 포기한다는 건 이런 비난을 감수해야 하죠. 그래서 두려운 거예요. 음, 하지만 포기는 끝이 아니에요. 그렇게 나약하고 끈기 없는 선택이 아니에요. 포기한 이후에는 반드시 새로운 선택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태권도 선수의 꿈을 포기한 친구는 힘들었을 거예요. 어렸을 적부터 소망했던 꿈을 이루지 못했으니까. 그리고 꿈을 포기한 이후 선택을 해야 했으니까. 생계를 위해 그 친구는 제약회사에 들어갔어요. 자신의 꿈은 좌절되었지만 삶을 꾸려가야 했기에. 야구를 하는 게 삶의 가장 큰 낙이었던 다른 친구는 주말에 아이를 돌봐야 했어요. 아이를 위해 야구를 포기하는 선택을 했는데 야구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한 대상이 생겼죠. 포기하고 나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음, 포기한 그 후에 다른 선택이 나를 기다리잖아요. 새로 시작해야 하잖아요. 그렇게 되기를 갈망했던 내 꿈으로부터, 익숙했던 내 일상으로부터 새롭게 시작을, 선택을 해야 하기에 포기는 끝이 아니라 어쩌면 새로운 시작이겠죠. 익숙했던 나의 일상을 버리고 예상치 못한 나의 모습을 만나는 것, 그런 용기 있는 선택으로 새로운 나를 만날 수 있겠죠. 어쩌다 어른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에서 용기에 대해 말한 것을 본 적이 있어요. 못하겠다고 말하는, 포기한다고 말하는 것도 큰 용기입니다. 아, 못하겠다고, 포기하고 싶다고 말하는데 여러분 어떻죠? 용기가 필요해요. 또 포기한 이후의 선택이란 포기해 본 적이 없는 이들에게는 감당하기 어려운 만큼의 용기가 필요하죠. 모든 포기는 편하지 않아요. 포기는 두려워요. 포기 이후에 익숙하지 않은 나의 선택을 마주해야 하니까. 내가 나를 다시 돌아봐야 하니까. 그런데 한편으로 포기한 이후의 선택은 이전보다 나다운 삶을 가져다 줄 수도 있어요.
나의 일상이 나답게 변할 수 있는 것. 조금 더 괜찮아질 수도 있다는 것. 음, 여러분은 뭘 포기했나요? 그리고 무엇을 선택하셨어요? 포기했다고 꼭 실패한 것만은 아니에요. 그것이 새로운 선택과 희망으로 이어지는 시작이 될 수도 있답니다.